세상의 모든 것들이 탄생한 이유를 밝혀드립니다. 저는 역사학자 김재원이고요. 본스토리 오늘의 주제는 포경수술입니다. 예전에 주우재 씨가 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학창시절에 가장 후회되는 일로 포경수술을 꼽았습니다. 이 얘기를 듣던 조세호 씨도요, 격하게 공감하면서 이런 에피소드를 얘기했습니다. 어느 날 이 엄마가 이 동네에 있는 코끼리 돈가스라는 큰 돈가스집에 가자고 하길래 신나서 박수치면서 따라갔다가 어기적거리면서 돌아왔다고요. 포경수술을 경험하신 분들이 있으시겠죠? 당연히 있으시겠죠. 요즘에야 포경수술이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됐다고 하지만요, 아마 지금 삼, 사십 대 성인 남성분들은 이 아픔을 대부분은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혹시 이 수술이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자세한 건 이 분야 전문가분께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김영진 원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포경수술 많이 집도를 하십니까?
네, 뭐 과거에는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줄었죠.
어, 요즘에는 좀 그래도 많이 안 하는 추세인가 보네요. 정확히 어떤 수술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제 포경이라는 거는 남자 음경을 포피가 이렇게 싸고 있잖아요.
그렇죠.
포피를 결국은 잘라가지고 귀두를 드러나게 하는 게 포경수술이죠.
아, 네. 네. 포경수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의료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꼭 필요한 경우가 있을까요?
네.
따로?
포피가 완전히 귀두를 감싸고 있어서 전혀 벗겨지지가 않는데,
아, 완전히 붙어 있는 경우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런 거를 보통 진성 포경이라고 하거든요. 음경이 이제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염증도 많이 생기고, 부부관계, 뭐 성관계 시에 이제 통증이나 뭐 이런 걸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포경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감돈 포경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귀두가 전혀 드러나지 않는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죠.
네. 다른 것도 아니고 이렇게 민감한 부위에 칼을 댈 생각을 하다니 대체 누가 언제부터 이런 행위를 하기 시작한 걸까요? 최초의 포경수술은 놀랍게도요, 고대 문명이 등장하기도 전부터 존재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을 중심으로 발견된 이 고대 이집트 문명 이전 시대의 암각화에서는 언뜻 보기에 포경수술을 한 것 같은 남성들의 모습이 발견됐습니다. 그 영향이 이어진 결과일까요? 고대 이집트에서도 포경수술에 대한 기록들이 남아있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정교한 외과 수술은 아니었죠. 심지어 벽화에 그려진 모습대로라면 어디 기댈 곳도 없이 서 있는 상태로 수술이 진행됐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오늘날의 포경수술과 또 달랐던 점이라고 하면 수술 부위의 포피는 일부분만 잘라낸다든지 이 세로로 절개하는 형식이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고통은 지금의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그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지금의 수술용 메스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무딘 도구!
사실상 이 돌칼로 잘라낸다는 표현보다는 뜯어냈을 테니 말입니다. 마취도 없이 이렇게나 고통스러운 수술이 이루어졌던 최초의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종교의식이다, 노예의 표시다, 성인이 되기 위한 통과의례다, 생식 능력을 위한 주술이다, 공동체에 소속됐음을 증명하기 위한 징표다, 아니다, 위생 때문이다 등등등 최초의 포경수술 목적에 대해선 확실한 이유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점차 이 행위는 종교적인 의미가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소위 할례라는 의식으로 행해졌는데요. 고대 이집트 왕가에서는 기원전 사천 년경 이래로 의무사항이었고요. 성직자들도 신에게 복속됐다는 증거로 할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대교에서는 신에게 복종한다는 표시로 남성들의 할례는 필수였는데 그 의식을 하는 시기는 무려 태어난 지 팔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일종의 증명으로서 신이 유대인에게 준 율법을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할례가 모든 문화에서 보편적인 행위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의식을 혐오해서 할례를 받은 성기는 흉하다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인들이 그랬는데요. 그리스인들은 운동을 할 때도 의복을 모두 벗고 나체로 활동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지켜야 하는 원칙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른 곳은 다 보여줘도 되지만 귀두 부분은 절대 보여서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오죽하면 이 부위가 드러날까 봐요. 키노데스메라는 가죽 끈으로 포피를 단단히 묶어서 착용하곤 했습니다. 구십 년대에 이런 광고가 신문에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남자의 고민, 포경수술, 이제 혼자서도 간편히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광고인가 싶으실 텐데요. 말 그대로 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셀프로 포피를 제거하는 기구가 출시된 겁니다. 원리는 간단했습니다. 이 홈이 파인 고리를 포피 안쪽에 넣어서 피부 겉면에서 실로 세게 묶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피가 통하지 않는 포피가 자연스럽게 괴사해서 떨어져 나간다라는 원리입니다. 심지어 이 기구는 일반인에게도 아무런 제약 없이 판매가 됐습니다. 이 기구는 정식으로 수술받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이었는데요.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나 부끄러움을 떨치기 어려운 사람들에겐 솔깃한 방법으로 다가갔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이 기구는 암암리의 입소문을 타고 팔려 나갔지만 결국은 사달이 나고 말았습니다. 음경이 손상되거나 그에 따른 합병증과 같은 부작용을 겪는 환자들이 속출하기 시작한 겁니다. 파문이 일자 문제의 자가 포경수술 기구는 의료용 기구 허가가 취소되었고요. 생산과 판매도 전면 중단됐습니다. 과거에 한국 남성들은 왜 이렇게까지 고통을 감내해가면서 고래사냥을 해야만 했을까? 사실 일제강점기에도 이 수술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보이는 대목이 있기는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발행된 신문에서도 포경수술에 대한 언급이 종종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 생활에 불편함이 있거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 수술을 권하고 있고요. 수술비도 당시로서는 쌀 한 가마니 값이나 되는 금액이라 누구나 보편적으로 받는 것은 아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포경수술이 관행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한 건 한국에 주둔하던 미군의 영향이라는 설이 유력합니다. 미국의 경우 십구 세기 후반부터 이 포경수술이 대유행을 했거든요. 이유는 남성들의 자위를 막기 위해서였다라고 전해집니다. 이런 당황스러운 이유가 당시 미국인들에게 납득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사회적인 분위기 전반이요, 금욕을 강조하던 청교도적 문화의 관습 때문이었습니다. 성에 대해 대단히 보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아무튼 이런 문화적인 배경에다가 포경수술 찬성 여론에 힘을 실어주는 새로운 주장들도 등장합니다. 바로 성병이나 요로감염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에게는 포경수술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인식이 생기게 됐던 겁니다. 이러한 관점은 한국군에도 차츰 전해지게 됐는데요. 군 장병들의 위생과 질병 예방 차원으로 군의관이나 위생병이 포경수술을 집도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군대에서 한 친구들은 티가 납니다. 그냥 탁 자르고, 병원에서 한 친구들은 매끈하게. <laughs> 위생병이면 이거 관련된 과 나오는 친구들이 가기도 합니다만 그냥 가해갖고 거칠거든요. 이 실제로 한국전쟁 이후 한국은 거의 폐허나 다름이 없었기 때문에 공중위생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요, 이로 인한 질병을 얻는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군생활 중에 포경수술을 받는 남성들은 구십 년대까지도 상당히 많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전에 배우 서현철 씨도 한 방송에서 자신의 경험담을 밝힌 것처럼 말이죠.
아, 본인은 하고 가셨어요?
실은 거기서 했어요.
응, 거기서 했어요? 어.
그때도 필수는 아니고 원하는 사람 그냥 간 김에 공짜니까. 공짜라는 말에 속아 평생을 거칠게 살아야 하는. 게다가 이 수술은 다 큰 어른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초중 고등학생이나 유치원생, 심지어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영아들의 포경수술도 유행처럼 번졌습니다. 이 수술 부위가 아무래도 좀 은밀한 부위이다 보니까 이 수술을 지칭해서 고래 잡는다는 은유적인 표현을 쓰기도 했거든요. 원래 포경수술에서 이 포경은 한자로 감쌀 포의 줄기경자를 써서 음경의 줄기가 포피로 감싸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흔히 고래를 잡는 포경행위도 한자는 다르지만 같은 음을 내서 포경수술을 하면 고래 잡는다는 표현으로 쓰이게 된 거죠. 아무튼 이 시절 부모님들은 어차피 남자라면 다 해야 하는 수술이니 어릴 때 받으면 고생을 덜한다는 인식을 가진 분들이 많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옥이야. 형, 잘 살아남아.
그때 기억 혹시 나요? 굉장히 아팠다거나 물론 기억하기 힘들겠지만.
장난 아니죠.
어?
장난 아니죠.
그래서 방학 때가 되면 특히나 이 겨울방학부터 봄방학 사이에는 병원들마다 수술을 받으러 온 어린이들로 북새통을 이루었습니다. 왜 이런 줄 아세요? 여름이 되면 땀이 나면 따가워요. <laughs> 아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얼마나 사...
얼마나 사람이 몰렸던지 이 수술을 받으려면 일, 이 주 전에 예약을 해야 하는 실정이었다고 합니다. 포경수술에 이렇게나 적극적이었었던 이유는요, 위생이나 질병 예방 차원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웃지 못할 속설이라든지 근거 없는 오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수술 받으면 정력이 좋아지고 조로가 되는 걸 예방한다든지, 이 차 성징이 오기 전에 수술을 해야지 물건이 더 크게 자랄 수 있다든지, 뭐 이 수술을 받지 않으면 여자들이 싫어하고 이상하게 생각한다는 등등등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마치 정설처럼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포경수술과 관련된 최대, 최장기 규모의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덴마크 국가질병연구소가요, 덴마크 성인 남성 팔십일만 명을 대상으로 포경수술을 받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눠서 최대 삼십육 년간 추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연구 목표는 이들 중 누가 에이즈와 성병에 더 취약한지를 밝혀내는 것이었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포경수술한 사람이 하지 않은 남성보다 성병 위험이 오십삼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에이즈 바이러스에 대한 위험은 그다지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다른 성병에 대한 통계는 그간의 상식과는 상반된 결과였습니다. 이 연구진은 논문 말미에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아프리카 남성들의 포경수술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장하려는 국제단체와 이해관계자들은 이 연구 결과를 고려하기 바란다라고 말이죠. 사실 아프리카 대륙에서 후천성 면역결핍증인 에이즈라든지 관련된 성병은 이십 세기 초부터 지금까지도 가장 중요한 보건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에이즈에 감염되어 사망하는 어린이만 해도요, 연간 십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예방책으로 포경수술이 적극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덴마크 연구진의 논문은 과연 포경수술이 에이즈 예방에 효과가 있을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포경수술에 대해 아동들이 아직 의학적으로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데도 어른들의 선택으로 수술대에 오르는 것은 일종의 아동학대나 폭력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런 여론에 힘입어 최근 덴마크와 아이슬란드를 중심으로 한 북유럽 국가에서는 아동들에 대한 포경수술을 금지하자는 법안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종교적인 이유로 생후 칠, 팔 일이 된 유아에게 할례를 하는 유대교도들과 이슬람교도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히고 있는 실정입니다. 포경수술을 자신의 의지나 결정으로 정할 수 없는 부류는 또 있습니다. 여성 할례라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아프리카나 일부 국가에 남아있는 의식인데요. 사 세에서 팔 세 사이 여아의 생식기를 일부분 자르거나 꿰매어서 변형시키는 행위입니다. 이 유엔의 보고에 의하면 지구상에 살아있는 여성들 중 최소 삼십 개국에서 이억 명 이상이 이런 할례를 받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여성들에 대해서도 할례가 이루어지는 이유는 종교나 문화적 관습 때문만은 아닙니다.
여성의 처녀성을 증명하기 위한 수단일 뿐만 아니라 성인이 됐을 때 자유로운 성생활을 제한시키기 위함이라는 의견도 있죠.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 마취나 소독도구, 의료 장비를 갖춰서 수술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 부작용이나 감염은 물론이고 과다출혈로 사망하는 일도 빈번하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이 법적으로 여성의 할례를 금지하고 있다지만 여전히도 이런 악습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는 잘못된 사회적 인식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 남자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받았던 이 포경 수술이 이제는 확실히 개인의 선택에 따라 결정되는 듯합니다. 한 논문에서는 한국의 십 대 남자 아이들의 포경 수술에 대한 현황이 발표됐었는데요. 이천 년에는 무려 칠십오 점 칠 퍼센트가 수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십일 년 뒤에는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삼분의 일 수준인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감소했기 때문인데요. 아마도 인터넷이나 매체를 통해 일반인들에게도 의료 지식이 많이 퍼졌고요. 개인의 위생 상태가 과거에 비해 향상됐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청소년들의 자기결정권이 존중받는 사회 분위기로 변화한 것이 주요한 이유라고 봤습니다. 변화하고 있는 포경수술에 대한 인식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혹시 포경수술에 대한 잊지 못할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은 이야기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포경수술이 남자들에게 꼭 해야만 하는 필수적인 수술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서 이제 이게 사마귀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해서 이제 에이치피브이란 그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건데, 이런 포경이 돼 있으면 그런 바이러스에 노출이 되면 쉽게 감염이 돼요.
네. 아, 오히려요?
예.
아.
그리고 포경 상태가 이렇게 피-, 포피가 덮여 있으면은 바이러스나 이제 세균이나 이런 감염의 온상이 되면서 포경이 안 된 사람보다도 훨씬 크고 광대하게 이렇게 분포가 될 수도 있고 쉽게 감염이 되고, 그런 게 감염돼서 온 분들은 사마귀를 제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포경 수술을 같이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어, 어. 아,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포경수술을 그냥 같이 또를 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럼 만약에 포경수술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보통 언제쯤의 나이가 가장 적당한 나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과거에는 뭐 신생아 때 해주기도 했는데, 예, 요즘에는 이제 거의 신생아 때는 하지 않고요.
어머나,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사춘기 이후에 음경이 어느 정도 이제 커지고 귀도 이제 포피도 어느 정도 자라서 드러났을 때 그때 해주는 게 가장 적당할 것 같고,
네. 네. 아, 제가 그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했는데 그럼 이, 이 정도면 적당한 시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약간 이른 감이 있는데 뭐 오, 육 학년 정도 아니면 뭐 중학교 일, 이 학년 정도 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네네. 아, 그 선생님께서 물론 이런 어떤 이분법적 어떤 구도에서 이렇게 답변하시는 게 다, 당연히 의료인으로서 힘드시겠지만 포경 수술을 하는 게 좋다, 안 해도 된다, 이거 두 개를 딱 선택하라 그러면 어떤 의견을 내시겠습니까, 선생님?
네. 저는 하는 거에 찬성을 합니다.
오?
감염 예방이나 위생적인 어떤 부분이나 뭐 그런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포경 수술을 좀 해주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오. 아, 그럼 지금 포경수술 한 그 삼, 사십 대 대한민국의 남성들이 굳이 후회할 필요는 없겠네요.
네네.
굉장히 뿌듯한 마지막 답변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그렇죠.